때 조상에서 아주 강력하게 좀 그 기운을 발하는데 그 기운을 발하지 못하다가 한국인 여성을 만났어요.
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년대강사 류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혹시 대한민국에서 어, 외국인 방송인으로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에 대한 사주를 풀고 싶어서 제가 한 분을 데리고 왔어요.
네.
이렇게 사주를 바로 샘 해밍턴이라고.
네. 네네. 예, 예.
예, 앞으로 그의 행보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께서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하시게 됐는데 일단 이분은 고집이 세요.
음,
고집이 세고 인덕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인덕이 없어요. 그리고 어, 부모 안에 그 상충살, 원진살이 있어서 이렇게 떨어져 지내시는 거거든요.
음,
아, 겉으로 방송적으로는 보이지 않았지만 부모가 좀 떨어져 있는, 살아야 되는 사주입니다.
아, 네.
그래서 지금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거고, 이분은 여린 것 같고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아주 여리신 분이에요.
네네네. 네. 네.
아주 여우과에 속합니다.
음, 여우요.
예, 공 같은 여우죠.
어.
예, 머리가 있어요.
오,
머리가 있어서 어떤 끼가 있어서 어떻게 오셨지만 강한 듯하는 마음이 아주 여려요.
네. 네.
예, 그리고 조상의 덕을 보고 있습니다. 윗대 조상에서 아주 강력하게 좀 그 기운을 발하는데 그 기운을 발하지 못하다가 한국인 여성을 만났어요.
음, 네. 네. 어,
그 여자가 받치고 있는 상이죠. 또 그걸 만나서 아리따운 아주 귀여운 아기들이 태어났어요.
네네네. 아이가 태어났죠. 네.
그걸 인해서 좀 올라갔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인기도가.
네.
그동안은 빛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가, 근데 대체적으로 지금 기운 상승하는 운이 있어요.
네. 네.
명예도 좋고 금전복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번 해 내년에 있어서 사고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삼재 아닌 삼재에 계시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셔야 되고, 약간 부지런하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음,
부지런하고 근면 성실하셔야 돼요. 남한테 솔선수범 하셔가지고, 예, 좀 과묵하신 그게 있어요.
음, 네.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아, 아,
근데 마지못해 내가 어느 정도 나이에 있고 자손들도 있기 때문에 하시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가만 지켜볼 때 이분은 촛불이 보여요.
촛불이요.
이거는 필시 누가 빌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불도가 있어서 뭐 한국 내 자손의 아내분의 뭐 어머님이 빈, 빈다든가 어디 가서 뭐 남몰래 굿을 한다든가 그런 걸로 좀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오, 오, 네. 어머님, 뭐, 장모님이나 혹시, 예. <laughs> 어, 아니면 사생팬들이 막 이렇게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이런 운에서 상승운이 있을 수 없거든요. 뭔가 이렇게 촛불의 힘이 보여요.
음, 네.
꼭 우리 한국 사람만 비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도 이 오스트레일리아 지형적으로 볼 때 물이 많잖아요.
네.
물이, 물이, 물이 있어서 어떤 불도가 세신 분이에요.
네네.
그래서 우리 여성분, 아내분을 만나서 상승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떤 불도운이 이어져 가고 있고, 조심할 것은 사업은 오십 세 이후가 적당합니다.
네. 음.
지금은 금물이에요. 예, 예. 다 나, 다 나갑니다.
아,
예.
다 나가시고 투기 금전 조심해야 되고 또 여성분도 좀 조심해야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우리 이제 샘 해밍턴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일 꾸준하게 열심히 잘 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생님 샘 해밍턴이 덩치가 이렇게 좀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몇 년 전에는 또 살을 또 급격하게 뺐다가 또 요요가 와서, 그러니까요.
살, 살 너무 빼면 안 돼요. 이분은요.
네.
예.
또 이렇게 또 퉁퉁해지셨는데, 네.
예, 예, 약간 통통하면 그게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아, 그렇게 그 살로 운을 다 받아갈 수 있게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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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사주입니다.
네. 아, 너무 좋네요.
네네.
샘 해밍턴 씨가 직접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실질적으로 와서 선생님과 본인의 직접 음, 한번 이 운을 더 자세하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예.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을 가지고 선생님께 사주를 부탁하러 제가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